입맛이 없을 때 단짠의 간장국수를 만들어 먹곤 하는데 거기에 고기와 향긋한 참나물을 더해주면 기운이 불끈 솟는 든든한 한 끼가 된다. 고기를 그냥 굽는 것보다 간장과 마늘로 양념해서 볶으면 훨씬 맛있어서 양념장을 따로 만들었다. 국수에 버무릴 양념장도 미리 만들어 두는데 매실액을 넣으면 감칠맛이 아주 좋아진다. 다른 쌈채소를 곁들여도 아삭하고 맛있지만 특히 참나물은 고기의 느끼함을 잡아줘서 맛조합이 더 좋다. 대패 삼겹살은 한 입 가득 먹었을 때 고기 풍미가 더 진하게 퍼져서 굳이 자르지 않았다. 기름을 닦아내고 양념장을 부어 센 불에서 빠르게 볶아낸다.
통깨를 갈아서 뿌리면 고소함이 몇 배는 뛴다. 고기와 면, 향긋한 채소. 세 가지 맛과 식감이 마치 분짜를 먹는 듯한 기분이다.